그래서 인간적으로 문제는 읽어봤겠죠. 자, 한 변의 길이가 2루트 3 정삼각형에서 얘가 E에서 거리가 3이고 반지름이 지금 3이기 때문에 반지름 3을 찾긴 찾아야 되겠죠. 한 변이 2루트 3 반 잘라보면 루트 3이고 얘는 3이 되고 루트 3, 여기서까지는 전체 또 2루트 3, 그 다음에 요쪽으로 잘라서 생각해 보면 여기가 방접원이니까 반자름이 여기 루트 3이 되고 얘 60도니까 여기도 60도, 60도가 되어서 루트 3이니까 다시 여기는 3이 되고 여기 3이 되고 반지름 3이 되는 거는 찾을 수 있으니까 지우겠습니다. 그래서 한 변이 2루트 3, 여기는 반지름이 3, 3인데 P는 E에서 3의 거리에 있으니까 P는 여기 원위에 있을 테고요. 그 다음에 Q는 F에서 거리 3이니까 Q는 요쪽 원위에 있을 테고 R도 3이니까 요 원위에 R이 어딘가 여기 있다, 뭐 이런 의미가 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가 2루트 3이면 여기가 루트 3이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 길이는 3루트 3이잖아. 맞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루트 3이고 3, 루트 3, 3, 1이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G랑 F 연결하면 여기는 3일 텐데, 그러면 G에서 F를 가는 거를, G에서 F 가는 거는 4 곱하기 G의 여기 접점 이름 없으니까 D라고 잠시 할게요. GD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같은 방법은 아니, 여기도 그냥 4GD 하겠습니다. 그럼 4를 묶어내고 4를 묶어내고 4 묶어내는 거는 0에 상관없으니까 0 다 날리고, 4 다 약분해버리면 얘가 GD, GQ 내적 GD QR이 D랑 내적이 이런 상황이 0이 되려 그러면 Q랑 D랑 연결한 거랑 Q랑 R이랑 연결한 게 90도 돼야 되죠. 그럼 D가 90도짜리가 되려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R은 여기가 아닌 거고 이런 정도로 얘를 연결했다면 얘는 중심을 지나는 뭐 이런 정도 느낌으로 R이 와준다면 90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힌트 정리해 보면 QR은 서로 반대편에 있구나 정도. 자, 그 다음에 구해야 될 거 가보겠습니다. GP랑 그 다음에 GQ랑 GR이랑 더해야 되는데 GQ, GR은 여기 F죠. GF 두 배로 볼 수 있죠. 이는 밖으로 빼도 되고요. 자, 얘가 최대가 되는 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자, 아까 P가 여기인지 모르지만 GP랑 GF의 두 배, 두 배는 그냥 말로 하겠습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 이 벡터가 최대가 되는 P랑 최소가 되는 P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를 기준선으로 생각하게 되면 기준선과 평행하게 여기서부터 같은 방향으로 가게 되면 얘가 최대가 되고 반대 방향으로 가게 되면 얘가 최소가 되겠죠. 그러면 얘를 최대가 되니까 얘는 large M이라고 잠시 표현을 하고 small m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렇다고 할 때 GPM이랑 GP small m이 이루는 각에 대한 각을 물어보는 거죠. 자, 그러면 정리해 봅시다. 얘는 여기가 30도가 되는 무게중심 지나니까 그럼 여기도 바닥에서 기준으로 30도만큼인 거고 G는 여기에 있는 거고 이 상황에서 P는 알게 되었으니까 여기 기다란 예상 P는 지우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30도만큼 기울어져 있는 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에 대한 중간에 있는 각을 구하면 되겠죠. 아까 여기서 무게중심에서 F까지 총 거리가 4인 거 보면 여기서 이쪽으로도 당연히 4가 될 테고, 그 다음에 여기는 3이 되고요. 여기서까지 거리가 1이거든. 맞죠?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여기서 보조선을 이렇게 내려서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까지 길이는 2가 되고 여기서까지 길이는 1이 되고, 피타 쓰면 2랑 4랑 여기는 2루트 3, 2루트 3이랑 1이랑 하면 여기 PM 길이는 얼마인가요? 루트 13. 그 다음에 여기가 90도니까 이 길이가 필요하겠죠? 일단 구해놓읍시다. 10이랑 5랑 하게 되면 25랑 12, 루트 37. 자, 이제는 알겠죠? 어떻게 구할지. 얘를 알파 합시다. 얘를 알파라고 하고 여기서까지를 베타라고 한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의 알파 더하기 베타. 알파 먼저 좀 정리합시다. 코사인 알파는 요렇게 가야 되죠. 코사인 알파는 루트 37에 2루트 3, 2루트 3. 그러면 사인 알파는 밑에 적읍시다. 사인 알파는 루트 37에 5, 코사인 90도, 코사인 베타 루트 13분의 2루트 3, 사인 베타는 코사인 길이 먼저 곱하면 루트 37, 2루트 3, 2루트 32 빼기 5랑 1이랑 하면 5. 그러면 약분은 안 되네요. 그럼 여기서 바로 제곱으로 가면 되겠네요. 코사인 제곱 세타는
냉방 운전합니다.
7, 49, 481에 49.
분자 분모 더하면 530.